안녕하세요. 허경영 프레지덴트 TV입니다. 오늘 주제는 간증인데요. 백궁명패의 위력을 간접적으로 체험한 한 회원님의 간증입니다. 간증자의 권고로 백궁명패를 한 한 지인 가정에 일어난 2가지 기적입니다. 첫 번째는 허경영을 완강히 반대하던 병이 많았던 남편이 백궁명패 후 완전 치료되고 또 허경영 지지자로 변한 기적. 두 번째는 허경영을 안티하는 딸의 이야기인데요. 사위가 바람이 나 집을 나가 딸이 자살을 시도하려는 극한 상황에서 엄마가 백궁명패를 한 후 일주일 만에 집을 나간 사위가 다시 돌아오는 기적. 또 딸이 허경영 지지자로 변한 기적입니다. 여러분들, 백궁명패와 사찰명패는 그 위력과 형태가 전혀 다릅니다. 백궁명패는 죽은 자들 뿐만이 아니라 살아계신 분을 위해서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력은 간증에서 보셨듯이 영의 세계를 움직여 인간 차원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백궁명패를 하셔서 기적을 한번 직접 체험해 보세요.
다름이 아니고 제가 총재님 말씀을 듣고 참 명패를 했더니 놀라운 역사가 벌어져 가지고 제가 잠깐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가 얼마 전에 지하철에서 이제 우리 지지자를 만나가지고 미국에 사는데 미국 사람한테 제가 명패를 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그 남편이 너무 반대를 해가지고 할 수가 없는데 그러지 말고 남편을 잘 꼬셔가지고 명패를 해라. 그랬더니 이 부인이 남편을 이제 잘 꼬셔가지고 총재님이 미국에 가셨을 때에 그거를 참석했어요. 근데 남편이 얼마나 반대를 했는지 말도 못했어요. 그런데 참석을 해가지고 남편이 총재님한테 에너지를 받고 그냥 어깨 아프다, 허리 아프다, 뭐 손이 저리다 했는데 그 병이 다 나아버렸대요. 네.
그래갖고 이 남자가 차를 몰고 다니면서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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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이러고 다닌대요. 그래갖고 남편이 너무 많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는데 지난달에 이 양반이 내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런데 아이고 언니, 내가 총재님한테 이게 뭐시고 보고를 드리고 싶은데 총재님 바쁘셔서 보고를 드릴 수가 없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래서 내가 문제가 있으면 빨리 카톡으로 연락을 해라 내한테 다 그랬더니 자기 딸이 그 남편이 참 유명한 남편인데 남편이 바람이 나가지고 그 딸을 그냥 버려버렸대요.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이게 자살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그러더라고요. 내한테 보고가 연락이 왔어요. 딸이 자살을 하려고. 그래서 그러지 말고 빨리 카톡을 보내라. 그러면 내가 총재님한테 가서 보고를 내가 대신해 줄게. 그래서 이제 사진을 3장을 보냈걸래. 이제 내가 이제 사진을 빼가지고 이제 총재님한테 달려왔어요. 그래서 총재님한테 보고를 드렸더니 총재님이 이제 이렇게 에너지를 넣어주셔가지고 괜찮을 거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총재님 제가 명패를 하게 만들까요? 그랬더니 그래 그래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딸한테 가서 명패를 하게 만들어라 그랬더니 언니 우리 딸이 얼마나 총재님을 반대를 하는지 독사같이 반대를 해요 그러더라고요. 아, 독사같이 반대도 소용없어. 일단 명패를 만들어봐. 아무리 남편이 반대를 해도 명패를 만들면은 남편이 달라질 것이다. 이제 그랬더니 언니 나는 딸을 설득할 수가 없어요 그러더라고. 그러면 엄마가 대신해라. 딸이 그러면 뭐시고 혼자서 가부되는 게 좋냐? 명패를 만들라고 그 남편하고 같이 사는 게 좋냐? 그랬더니 아 그러면 자기 남편하고 물어보고 명패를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가 그러면 일단 사이 뭐시고 이름을 올려라. 딸 사진하고 이제 올려라 그랬어요.
조용히 조용히 합시다. 조용히.
그랬더니 카톡으로 왔더라고요.
조용히 뒤에 조용히.
카톡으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명패를 갖다 내가 올렸어요. 그런데 일주일 만에 그 남편이 보따리 싸가지고 갔던 남편이 일주일 만에 돌아왔어요. 네. 일주일 만에 돌아와갖고 괜히 바람이 나가지고 갔는데, 아, 생각을 해봐요. 남자가 바람이 나서 갔는데 돌아오겠냐고. 그래서 명패를 딱 올리고 나니까는 이 남편이 괜히 이 부인이 보고 싶더래요. 그래가지고는 남편이 찾아온 거예요. 세상 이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갖고 남편이 찾아와가지고는 아이고 내가 당신이 보고 싶어서 왔다 그러더래요. <laughs> 그래가지고는 이제 엄마가 너무 기가 막힌 기적이 벌어졌다고 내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 봐. 내가 뭐라고 그랬어? 신인님한테 신인님이 시킨 대로 하면은 기적이 벌어진다고 그랬지 않냐고. 그랬더니 아이고 정말 신인님이 너무 감사하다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고 참 기가 막히다고 그러면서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정이 엄마도 아버지도 딸도 그냥 정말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 명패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모르지만은 이 명패를 만들어 놓으면 이 영계가 움직여요.
백궁명패.
백궁명패.
거짓말 하면 다리 몽댕이가 부러져요. 이제 춤도 못 추게 해버려. <laughs> 부인이 원할 거야, 춤 못 추는 거. <laughs> 자, 백궁명패 해봐. 백궁명패.
백궁명패.
우리는 영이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보는 거예요. 여기가 백궁명패를 했으면은 이것이 떨어지면 안 돼요. 손이 부러지면 부러졌지. 자, 보세요. 아, 이게 백궁명패가 이분의 손이 힘이 있든 없든 떨어집니까? 안 떨어지는데 사찰 위패.
사찰의패.
힘이 있습니까? 또 뭐가 있지? 교회 위패.
교회의패.
교회도 공동묘지가 있죠? 성당도 있죠? 묘지 위패.
묘지의패.
묘지에 세우는 비석 말입니다. 아무것도 하늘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에너지 없죠? 자, 여러분들이 해보면 돼요. 이제 집에 가서. 자, 천사 들어가라! 모든 병은 다 나아라! 모두 부자가 되라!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